ChatGPT 사용법을 쉽게 설명해 줘라고 명령을 내렸더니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놀랍지요? 이렇게 내용이 나왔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일 번 질문 입력하기는 ChatGPT 대화를 시작하려면 채팅창에 질문이나 대화를 원하는 내용을 입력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대화하기 ChatGPT는 입력한 내용을 기반으로 가능한 적절한 대답을 찾아드립니다. 그리고 그 답변에 대한 피드백을 입력하여 계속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화 중단하는 건 대화를 마치고 싶을 때는 종료, 끝과 같은 단어를 입력하면 대화가 종료됩니다. 그 다음에 다른 주제로 대화하기, 다른 주제로 대화하고 싶을 때는 주제 변경이나 다른 주제와 같은 단어를 입력해서 새로운 주제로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단어나 문장 추천받기. ChatGPT는 단어나 문장의 완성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추천이나 완성 같은 단어를 입력하면 ChatGPT가 가능한 단어나 문장을 제안해 줍니다. 대화 기록 보기. ChatGPT는 대화 내용을 기록하여 나중에 다시 참고할 수 있도록 합니다. 대화가 종료된 후에 기록이나 히스토리와 같은 단어를 입력하여 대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칠. 그 외의 명령어. ChatGPT는 다양한 명령어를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도움말이나 도움 같은 단어를 입력하면 ChatGPT가 지원하는 명령어 목록을 제공해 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답이 나왔죠? 이제 제가 또 다른 명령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의 내용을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록. 그리고 엔터를 쳤습니다. 지금 당신과 대화 내용이 기록되었다라고 나오죠. 위의 내용이 지금 위에 있던 것들을 그대로 내용을 여기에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기록이 됐으니까요. 여기에서 저는 대화를 중단할 겁니다. 종료, 끝이라고 쓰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종료라고 쓸게요. 끝이라고 쓰는 게 더 짧네요. 끝. 엔터. 이제 대화가 종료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여기 나오죠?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대화 나눈 겁니다. 이상 ChatGPT의 맨 처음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